네, 이번 시간은 오기의 픽 시간이에요. 우선 오늘은 그 과일 야채 세정에 대해서 말을 해보려고 하는데요. 여러분은 그 과일 야채를 어떻게 씻는지 궁금하네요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과일 야채 세정제 이걸로 다 끝내고 있거든요. 제가 이거를 잘 그 전에는 몰랐을 때는 몰랐지만 알고 나서는 이 과일 야채를 예전에는 식초로 대충 이렇게 씻거나 그렇게 해서 소독하는 개념으로 해서 먹었는데, 약간 요즘에는 농약이라든지 이렇게 표면에 묻은 그런 흙먼지, 여기도 좀 자세하게 나와 있는데, 그 표면에 묻은 흙먼지, 유해 중금속, 농약 잔류물, 표면 광택제 같은 걸 깨끗하게 제거를 해준대요. 그리고 보면은 이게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1종, 2종, 3종 이렇게 있잖아요. 1종은 말 그대로 과일, 야채 세척용으로 쓸 수 있는 거고, 2종은 음식기, 조리기구 등, 그리고 3종은 식품 제조, 가공용 기구 등을 세척하는 거래요. 여기 보면은 1종 세척제로 나와 있기 때문에 안심하고 쓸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제가 바로 브로콜리 여러분 어떻게 세척해서 이렇게 먹나요? 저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는 말 그대로 흐르는 물에 식초를 좀 담갔다가 그렇게 해서 먹었거든요. 근데 저는 이제 이 야채 과일 세정제가 있으면 바로 이걸로 해결합니다. 자, 이 브로콜리를 어떻게 집에서 제가 씻는지 시연을 해보겠습니다. 이제 과일 야채 세정제를 반만 뿌려볼게요. 그래서 물을 보이시나요? 여기 튀어서 나오죠? 통통통. 이게 색깔 보이시나요? 이 하얗고 이 깨끗해진 녹색. 이렇게 해서 그 잔유물들을 깨끗이 저는 그 세정제를 뿌리고 흐르는 물에 이렇게 헹궈주면은 말끔하게 이렇게 녹색 그 브로콜리로 건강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. 네, 우리 가족 모두를 위해서 플러스 신랑도 같이 모두 건강을 위해서 야채 세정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네, 오늘 오기의 픽 좋은 시간, 유익한 시간 되셨는지 모르겠네요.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<laughs> 안녕.